요요미의 트롯 심쿵 보이스. 어, 앞으로 요요미의 노래를 메들리로 이어 들으면서 노래에 대한 얘기 좀 나눠볼 거예요. 어, 요요미가 직접 선정한 setlist로 여러분의 마음을 심쿵시킬 어, 생생한 라이브 지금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준비 되셨습니까? 요요미가 일어났어요. 예.
예?
지금 유튜브 함께 하고 계신 분들은 다 보이실 거예요.
<laughs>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네. 이 곡은 블랙핑크의 불장난이란 곡인데요. 트롯 버전으로 불러드릴게요. 우리 엄마 매일 내게 말했어. 언제나 말하고 사랑은 마치 불장난 같아서 다치니까. 엄마 말이 꼭 맞을지도 몰라. 널 보면 내 맘이 뜨겁게 달아올라. 두려움보다 널 향한 끌림이 더 크니까. 멈출 수 없는 이 떨림은 on and on and on. 내 전부를 너란 세상에 다 던지고 싶어. Look at me, look at me now. 이렇게는 나를 태우고 있잖아. 끌 수 없어 불장난. My love is on fire. My bomb baby burn 불장난. My love is on fire. So don't bring me boy. 네, 그 다음 곡은요. 과연 뭘까요? 아, 주현미 선생님의 짝사랑입니다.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난 아직 몰라. 난 정말 몰라. 가슴만 두근두근 아, 사랑인가 봐. 해질 무렵이면 창가에 앉아 나는요 어느샌가 그대 모습 그려요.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말해주세요. 눈물만큼 고운 별이 될래요 그대 가슴에. 그리고 나훈아 선생님이 잡초.
살짝 느끼할 수가 있어요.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은 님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자, 그 다음 곡은요, 혜은이 선생님의 새벽비.
우우우!
아, 이 곡이 없었다면 저 요요미도 <laughs> 여러분들이 모르셨겠죠? 하!
두.
새벽비가 주룩주룩 철길을 적시네. 새벽비가 주룩주룩 지붕을 적시네. 삑삑삑 삑 기적에 울리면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 새벽비가 주룩주룩 창문을 적시네. 새벽비가 주룩주룩 얼굴을 적시네. 삑삑삑 삑 염을 남기고 새벽차는 떠나갑니다. 아하, 사랑하고 있는데 아하, 내 마음 어디로 가나. 비를 뚫고 칙칙칙칙 기차는 달려가네. 정을 두고 칙칙칙칙 한없이 달려가네. 삑삑삑 삑 메아리를 넘기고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
우!
가을이면 생각나는 노래. 스러운 사랑 노래에 내가 울어요. 유치한 드라마를 보다가 내가 울어요. 당신이 떠나고 내가 고장났나 봐요. 떠난 그대 자꾸 기다려요. 영원히 날 사랑한다는 말을 너무 많이 믿었나 봐요. 나밖에 없다는 말을 바보같이 내가 믿었나 봐요. 전에 헤어질 땐 이렇게 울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사랑이 좀 깊었었나 봐요. 촌스러운 사랑 노래에 내가 울어요. 유치한 드라마를 보다가 내가 울어요. 당신이 떠나고 내가 고장났나 봐요. 떠난 그대 자꾸 기다려요. 전에 헤어질 땐 이렇게 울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사랑이 좀 깊었었나 봐요. 촌스러운 사랑 노래에 내가 울어요.
유치한 드라마를 보다가 내가 울어요. 당신이 떠나고 내가 고장났나 봐요. 떠난 그대 자꾸 기다려요. 떠난 그대 자꾸 기다려요.
으!
감사합니다.
와!